안녕하세요, 화니.
현이입니다.
네, 오늘은 암웨이 정기품에 암웨이에서
네.
우리 중소기업 우수 중소기업 제품을 이제 하나하나 런칭을 해서 이제 제품을 만들고 제품을 생산해서 이제 소비자들에게 전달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인 삼치, 그리고
네, 그리고 제주 품은 고등어.
네, 그리고 이제 간편하게 이제 국을 끓여서 먹을 수 있는
네. 산채나물 즉석국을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삼치하고 고등어는 저는 이제 별로 생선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생선을 제가 즐겨 먹는 이유가 전혀 비린내가 안 나요.
네.
제가 생선을 아주 싫어해서 저희 집에서 생선 굽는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걸 구울 때는 전혀 비린내가 안 나서 참 좋더라고요.
네, 이게 암웨이, 진짜 암웨이에서 전용 숙성 비법을 통해서 비린내하고 이제 그 향을 잡았다고 합니다.
아, 음,
그래서 어린아이들도 이게 하나하나 다 살아 뼈가 없는 그런 진짜 다 골라낸 거라서 지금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어린아이들도 진짜 잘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예. 일단, 네, 예.
근데 네, 일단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포도씨유를 둘렀습니다.
네, 이거 일단 손질되어 있는 거지만 이게 한시적으로 나오는 제품이라서 진짜 딱 나올 때 금방 품절이 되기 때문에
음, 네. 아,
뭐 또 설날 때 또 나오겠죠.
네, 네.
그러면 또 그때 또, 예, 이제 추석에 지금 또 추석에 나왔지만 또 설날에 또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 또 구매할 수 있게 또 나올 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추석에, 예. 아, 네. 음, 아, 이게 매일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때 딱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되겠군요.
네네네. 그렇죠.
네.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이거를 구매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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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은 이 정도로 둘르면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로 둘렀고, 일단 삼치하고 고등어하고 같이 구울까요?
네네. 네, 같이 굽죠.
예, 같이.
그게 지금, 네, 삼치고 이건 고등어.
여기는 삼치입니다. 예. 예. 아, 소리 자글자글합니다.
와, 진짜.
야, 고등어도 엄청 크네요.
아, 살이 엄청 두툼해요.
네, 그러게요. 장난 아니게 두툼한데요. 집에서 생선 구워 보셨어요?
아, 생선 굽는 게 쉽지 않아서 제가 잘 안 구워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저는 살아생전 처음 굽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게 <laughs> 얼마큼 구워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네, 일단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좀 오래 놔둬야 될 것 같아요.
네.
재생크기는. 여기 보면은 5분에서 7분, 요 5분에서 7분 돼 있죠.
네.
조리.
네, 이거 조리 방법도 뒤에 다 적혀 있어서 보시면 이제 2, 3분 후에 살쪽 아래로, 살쪽이 아래로.
아, 살쪽이 아래군요.
이게 살쪽이 아래면 이게 뒤집어야 되나요?
예, 예. 잠깐만 제가 뒤집겠습니다.
예, 하고 혹시 뚜껑이 있나요?
네.
뚜껑을 덮는 게 좋다고 하네요.
아, 뚜껑이요. 네. 어우, 기름이
네네.
뚜껑을 좀 닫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군요. 예.
뚜껑을 덮은 상태에서 이제 5분에서 7분간 구운 뒤 이제 뒤집으라고 하네요. 지금 그래 돼 있고, 굽는 동안 지금 즉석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팩으로 돼 있어요. 한 팩. 한 팩이, 네, 한 팩이 1인분이에요.
이게 한 팩이 1인분, 1인용인가요?
이게 한 팩 1인분이고, 250ml죠.
아, 물을 250ml 넣고,
물을, 네네네. 그렇게 하면, 네, 넣으면 이렇게 한번 좀 이따가 할 텐데, 이거 말고도 미역국이랑 다른 제품도 있죠.
예.
근데 이제 고기랑은 이제 된장국이 맛있을 것 같아서 된장국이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이것도 강원도 청정 지역에서 길러낸 산채나물과 각종 재료로 이제 맛을 내서, 저 이전에 나왔을 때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대.
네. 네.
간편하게 있어서 놀러 가서 이제 간편하게 들고 가서 아침에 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 네. 네.
그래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배가 너무 고픕니다.
예, 이거는 수협중앙회에서 나온 겁니다. 수협중앙회.
네네.
예. 예, 제주 품은 고등어, 그리고 우리 바다 손질 참치는 이제 저쪽 외국에서 한 게 아니고 이제 수협중앙회, 저희 나라 수협중앙회에서 만든 거인 걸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배가 너무 고프죠. 예, 지금 시간이 7시.
네, 배가 너무 고파서 이건 또 김치랑 갓김치랑 저번 주에 설명드렸다시피 이것도 암웨이에서 나온 이제 어디 거죠?
예, 예. 네. 그거. 종갓집, 종갓집, 맞아요.
종갓집, 네, 종갓집 김치랑 이게 주문하면 거기서 바로 이제 해서 나오는 제품이라서, 이 김치랑 밥만 먹어도 맛있긴 한데 이제 고기랑 같이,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갓집. 예, 예. 맞아요. 네, 네. 예. 예, 오늘의 주 메뉴는 삼치 고등어 그리고 된장찌개인데, 이걸 된장을 왜 지금 저희가 넣지 않느냐면 이게 1분이면 돼요. 1분.
네.
1분에서 2분이면 그냥 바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예, 인덕션으로 하면 저희 이제 암웨이퀸 인덕션으로 하면 이제 1분 만에 이제 물이 끓고 바로 이제 즉석국을 넣으면 국이 바로 완성이 되기 때문에 오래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네. 네.
고기 굽는 게 지금 굽고 있는데,
지금 뒤집기 이제 제가 5분 맞춰놨거든요. 이거를 5분 맞춰놓은 건데, 네, 이게 중간 불인가요?
네. 아, 이거 5분으로 맞춰 놓으셨어요?
아니죠.
네. 중간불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냥 센 불이죠. 그죠?
네네네.
그러면 일단은 그러면 시간을 10분으로 맞춰놓고, 네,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다 손질돼 있고 돼 있어서, 빨리 먹어보고 싶네요.
네. 전에 한번 먹어보지 않았나요? 저는 먹어봤어요, 이거를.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아, 이게 장난 아니에요, 진짜.
네.
장난 아니게 맛있어.
전에 딱 주문하려고 했는데 품절이 돼가지고 그때는 주문을 못 했었어요.
한번 볼까요?
왜요?
<laughs> 네.
궁금하십니까? 아, 자글자글 익고 있는데 아직 제 생각에는 아직 여기가 하얀 거 보면 아직 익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거 아까 가운데도 좀
어.
뒤집어 볼까요?
네. 아,
와, 이게 진짜 이게 뼈가 없고 살만 있으니까, 와, 정말.
살이, 예. 아. 이래 해갖고 5분 있다가 다시 마지막으로 한번 뒤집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손질이 됐기 때문에 금방 익을 것 같습니다.
내일 벌초 가시죠?
네, 벌초합니다.
어디로 가십니까?
잘 모릅니다. <laughs> 저 따라만 가는 거라서 <laughs> 정확한 위치는 모릅니다.
아, 잘 몰라요. <laughs> 어디 경남이에요?
네네네, 경남 쪽인데, 네.
아, 경남.
또 이제 풀이 많이 자라있기 때문에 찾기가 힘들어서.
네. 몇 개 정도 가시는데요?
아, 한 군데, 한 군데.
한 군데?
네, 한 군데. 한 군데라는데
아. 아. 네.
넓어서 좀 힘들긴 하고.
음. 음.
네.
오. 자, 이제 4분이 지났으니까 한번 뒤집겠습니다.
아, 진짜 비린내가 안 나요.
네.
뒤집고 바로 이제 두 개 더 굽고 나서 이제 그 저희 된장국 바로 할게요.
네. 아, 그렇게 하실 거예요?
아, 네, 일단 이거 두 개를 굽고 고기를 먼저 먹어보고 일단 두 개 더 굽고 살짝만 한번 더 익을까요?
아, 고기는 먼저 먹어볼까요? 네.
익은 것 같긴 한데
안 익었어요, 안 익었어요.
아직 안 익었어요?
안 익은 것 같아요. 5분만 기다립시다. 이때까지 참은 거 5분 못 기다리겠습니까? 아, 한번 뒤집어 볼까요? 아, 너무 뜨거워요.
제가 뒤집을까요? 와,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네요.
네. 아, 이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네네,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네. 끌게요. 자.
네, 이거 굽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이 두 개는 따로 구워서 이제 아이들이 따로 먹도록 하고, 이제 네, 저희는 이제 국을 바로 국을 이제 끓여보도록 할게요.
네, 따로, 저쪽에 제껴 놓죠. 네. 네, 이거. 저희는, 네.
여기 따로 들으시면 돼요.
네. 네, 물 보세요.
주세요.
아, 끓여 놓을까요?
네, 이제 한번 국을, 자, 물을 넣고
이게 1리터거든요. 1리터 물. 1리터 물에 4개의 팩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조리 시간은 제가 5분을 설정했어요. 일단 5분 설정했고, 예, 시작을 하겠습니다.
최대, 예. 자, 이거는 별도인데 더 맛있게 먹으려면 이렇게 각종 원하는 거 이렇게 바로 넣으시면 됩니다.
각종 뭐 자기가 원하는 거 넣으면 됩니다. 뭐 계란을 풀어 넣든지 뭐 별도의 다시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네네.
없어요. 이거는.
네, 바로 넣고, 자, 된장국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분만 끓이면 돼요.
팩이 열면은 이렇게 바로 이렇게 돼 있어요.
오.
여기서 바로 넣어주시면
진짜 1분인가요? 1분만 하면 되나요? 네.
보면 바로 끓지 않을까요? 보시면
아니, 물이 끓어야 되니까 물이 끓는 시간이면은 국이 다 된다는 거죠.
네.
이게. 예, 뚜껑을 닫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저는 일단 고기랑 먹어보겠습니다.
그렇죠. 고기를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정말
삼치.
네. 뼈가 하나도 없어요, 진짜.
가운데 뼈는 있는 거 아니에요, 원래?
뼈 없는 거 아니에요? 뼈가 있어요?
가운데 뼈는 있어요. 가운데 뼈.
아, 가운데 뼈는 있어요.
네, 중뼈. 원래. 그런 것 같은데.
간이 정말 잘 배어있어요. 고기랑 밥만 먹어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고등어도 진짜 크죠.
고등어는 가운데 뼈가 없네요.
고등어 완전 그건가요?
아닌데, 고등어도 이 뼈, 원래 뼈는 있어요. 원래 뼈들은.
1분 지났는데 바로 끓나요? 와, 이제 끓기 시작합니다.
네. 5분 맞춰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이 물이 1리터라서 그렇고, 이거 혼자 사시는 분들은 그냥 진짜 바로 물이 끓을 것 같아요.
아, 어,
250ml니까.
음,
진짜 간이 돼 있어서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다른 뭐 별도의 그거 없이.
네. 두매. 즉석국이라서, 이제 시점은 될 것 같다. 끝났, 다 끓는 것 같은데, 이제. 아, 냄새 너무 좋습니다. 즉석국이지만, 진짜, 보시면, 예,
푸짐하지네. 쓰레기국입니다. 쓰레기국.
된장국입니다.
아, 된장.
네.
쓰레기 된장국은 아니고요.
시래기 된장국인가?
산채 나물이네.
곤드레 된장국. 예, 곤드레랍니다. 곤드레. 곤드레가 강원도. 강원도 하면 곤드레죠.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저는 5분 설정한 게 끝났습니다. 네.
금방, 진짜 금방 즉석국이라서 그런지 진짜 금방 되죠. 보시면, 와. 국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 깊어요. 맛이. 국이랑만 밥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와.
맛있다.
음.
네, 맛있다.
이게 전혀 다른 간을 한 게 아니거든요, 국이.
음.
그냥 물만 이 팩 하나만 넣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밥에 말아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바로 말아 드시는 거예요?
네. 제가 어제는
네.
뭘 잘못 먹었는지 체해가지고
네. 음.
진짜 오늘 할 수 있겠나 뭐 이런 생각까지 열이 38도, 38.7도, 예, 이렇게 올라갔었어요.
음. 어. 아, 진짜요?
그래가지고 오늘 저는 수육을 먹고 싶었거든요. 수육을 먹고 싶은데 예, 저희 감독님께서 수육은 안 된다.
네.
몸 좀 괜찮아지거든 먹자 이래가지고 이제
원래 오늘 수육 먹기로 했지만, 예, 더 맛있는 제품을 먹기로 했고, 다음에 꼭 수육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이씨, 곤드레가 제가 강원도 이제 하이원에 가면은 그 옆에 정선, 그 정선에 이제 곤드레를 많이 팔더라고요.
예. 어,
진짜 이거 곤드레는 진짜 강원도 유명해서.
곤드레 만드레 뭐 이런 노래도 있는데 거기에 나온 노래는 아니죠, 그죠?
맞는 거 아니에요? 그 곤드레 아니에요?
그거는 곤드레 만드레 취해버렸다는 <laughs> 그 곤드레고.
아, 그런가요?
예.
이게 진짜, 아, 진짜 두툼해서.
옛날에 우리 학교 다닐 때는 이제 포장마차가 있었어요. 학교 앞에, 대학교 앞에.
네.
거기에 이제 술안주거리로 저 고갈비가 있거든요. 고갈비. 고갈비 들어보셨어요?
아니, 처음 들어요. 고갈비가 뭐, 고기예요?
고등어에 뼈가 원래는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거든요.
아.
그걸 실하게 해가지고 그걸 거기 붙은 살을 먹는 그걸 바짝 구워갖고 하는 게 있어요.
음.
그게 안주거리로.
음.
근데 그걸 고갈비라고 그러거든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바짝 바짝 구워가지고 그 시절이 그립네요.
<laughs>
진짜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는다는 게 참 힘든.
저도.
이 삼치는 이게 삼치가 진짜 손질된 삼치라서 이게 삼치가 손질이 진짜 제대로 됐어서 뼈가 없는 것 같고요.
네. 네.
고등어는 이제
이쪽 부분 뼈가 있어요.
네, 가운데 뼈는 없는데 요 이쪽에 뼈가 있네요.
가운데 뼈는 없고. 네. 이거 아까 두툼해요, 진짜.
고기. 바쁠 때 그냥 즉석국에다가 밥 말아 먹어서 출근하기 전에 이래 먹어도 되겠어요.
네. 정 밥할 시간도 없다 그러면 햇반 사가지고 그죠?
응.
밥이랑 같이 국이랑 같이 그냥 말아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요즘 같이 바쁜 사람들이 밥은 먹고 다녀야죠, 그죠?
그렇죠.
밥은 먹고 다녀야지. 다 밥벌 먹고 살자 밥 먹자고 하는.
밥이 먹기 싫다. 그러면 이제 10월에 식사 대용 바디키 쉐이크가 새로 나옵니다.
네. 아, 식사 대용으로.
초콜릿 맛이랑,
아, 초콜릿만요?
네, 초콜릿 맛이랑 이제 밀크티. 그리고 이제 카페라떼는 워낙 <clears throat> 사람들이 제일 좋아해서 카페라떼. 믹스베리랑 그 마일드는 이제 아직 판매하고 있는데 재고 소진되면 이제 단종됩니다.
네. 안 하고요. 아, 고등어는 내가 다 먹는 것 같네요.
저는 삼치가 더 맛있네.
그래요.
둘 다 맛있긴 한데 솔직히 저 뼈 골라 먹는 게 너무 싫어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저도 있잖아요. 생선을 안 먹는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첫째가 이제 비린내.
네. 음, 음,
집에 딱 들어왔을 때 생선을 구워가지고 구웠는데 그 비린내가 온 집에 퍼지잖아요.
음,
그러면 집에 오기가 너무 싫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뼈. 과연 내가 이거 뼈를 바르는 노력치에 비해서 이게 과연 나에게 행복감을 주느냐?
아, 아, 행복감을 주느냐?
그게 전혀 아니거든요. 그래서 참 그런데 참 이거 요번 거는 참 잘 나온 것 같아요. 저 같은 생선을 먹지 않는 사람한테도.
음, 싹싹.
아, 근데 아, 맛있게 먹었니? 직장 다니시는데 뭐 관절은 괜찮으십니까?
직장 다닌다고 관절이 괜찮냐고 묻는 게 아니고 이제 나이만큼 관절이 괜찮냐고 이리 물어봐야지.
아니, <coughs> 직장에서 워낙 힘드니까.
<laughs> 아니 내가 요번 주에 몸 되게 안 좋은 거라.
네.
원래 몸 되게 안 좋아가지고 아 이번 주는 뭔가 일을 내기는 내야 되겠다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어제 몸이 안 좋아갖고 오늘 아침은 굶고 점심은 이제 죽을 끓여 주셨어요.
음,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죽을 끓여 먹고는 오늘 저녁도 조금 남기긴 남겼는데
네네.
좀 다음 주에는 그냥 나름대로의 디톡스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음.
그래야지 추석에 많이 먹으니까.
그래서 유산균을 잘 챙겨 드셔야 돼요.
네, 네, 아, 네, 네,
유산균. 유산균이랑 여기 한 팩에 다 들어있어요. 골든팩이거든요.
음,
예, 이제 더블 X랑 이제 뭐지?
네,
글루코사민이랑 MSM 요거 해당되는 거 들어있어서 식사 후에 꼭 챙겨 드시고 몸이 건강해야 됩니다.
네, 네, 네. 몸이 건강해야죠.
예. 바빠서 어디 들고 다니기 이게 좋거든요.
음.
이렇게 한 팩에.
맨 처음에 이제 이 양을 보고는 와 이러잖아요.
음, 네.
이걸 어떻게 한 번에 넘길 수 있냐. 근데 이게 사람이 아주 간사해요. 사람이 아주 간사하고 사람 몸도 아주 간사하고 목구멍도 아주 간사한 것 같아요. 그냥 넘어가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냥 넘어가는데 여기서 이제 암웨이에서 가장 잘 팔리는 많이 팔리는
음,
뭐죠? 그 우리 더블 X 그리고 더블 X가 이렇죠.
더블 X.
이렇고
네, 두 개, 두 개, 두 개.
네, 두 개, 두 개, 두 개. 이게 이제 무기질, 예.
그 다음에 오메가.
그리고 이게 오메가3. 오메가3가 이제 요즘 사람들도 많이 먹고 있잖아요. 오메가3.
네,
이게 이제 혈관에 이제 혈관이 이제 나이가 많이 먹으면은 나이가 먹고 그러면 혈액이 이제 찐득찐득해져요. 그 찐득찐득해진 거를 이제 그걸 없애주죠.
네, 네, 그렇죠.
그죠? 그걸 어느 정도 없애주고 이게 이제 관절에 좋다는.
네, 네, 그렇죠.
네. 저희 장모님이 이제 농사를 지으시거든요. 이 어깨가 되게 아프신데 이걸 드시고는 이게 그 조인트 가드죠, 그죠?
네네네.
조인트 가드 이걸 드시고는 진짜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네.
저희 장모님도 그렇고 장인어른도 그렇고.
그렇죠.
네. 이거 그냥 넘어가요. 예. 그냥 넘어갔어요. 네. 아주 쉽게 넘어가니까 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뭐 양이 많다고 해서. 그래 이거 어차피 드시는 거 뭐 좀 더 공부해 보시고 좋은 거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하루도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화니현이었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